식이 건강에 좋다는 사실은 예전부터 알려져 왔습니다. 식의 뿌리를 말린 것을 한약재로는 갈근이라고 합니다. 동의보감에서는 갈근은 성질은 평하고 단맛을 내며 독이 없다고 설명합니다. 갈근은 간 기능을 회복시키고 열이 많은 사람에게 열을 낮추는 약재이기도 하며 다혈질인 사람들의 뒷목이 뻐근하고 어깨가 결릴 때 주로 쓰입니다. 숙취에 좋아 음주후 많이 챙겨드시는 것으로 유명합니다. 차로도 많이 마시는데 식차를 끓일 때는 취향에 맞게 대추나 감초를 조금 넣어 같이 끓이면 갈근의 쓴 맛을 줄여줍니다. 치게는 에스트로겐이 많이 함유되어 있는데 그 양이 석류보다 600배가 많아 갱년기 여성에게도 좋은 차라고 하네요. 더불어 소화 기능을 촉진시켜 위장 관련 질환 예방에도 효과가 있습니다. 또한 면역 체계를 강화시켜 체내 바이러스나 세균 등에 대한 저항력을 높여준다고 하니. 그 효능이 정말 좋지요? 하지만 식의 과도한 섭취는 위장장애, 변비, 구역질 등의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적절한 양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